960회 당첨번호는 2, 18, 24, 30, 32, 45번이며 보너스 14번입니다. 전회차 빈출상위에서 1개, 랜덤 추천에서 1개 출연이고 빈출 추천에서 2개, 미출 추천에서 1개 출연입니다. 5번 포함 총 3개 번호 적중입니다. 자동 추천번호 추출 옵션은 출연수 2회 제한입니다. 961회 대비 추천번호는 옵션 화면과 레드라인 참고 바랍니다. 번호대 패턴 분석입니다. 패턴은 1, 1, 2, 1, 1이고 동행기간은 4회, 나눔기간은 6회, 그 이전은 5회 출연입니다. 로또 전반에 거쳐 고르게 나온 패턴 유형입니다. 다음 회차는 10회 이내에서 출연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곁수와 이월수 그리고 홀짝 흐름입니다. 곁수는 2개로 보합 흐름이며 동시에 이월수는 소폭 상승 타고 있습니다. 홀짝은 균형에서 짝수로 기울었습니다. 균형 또는 짝수 추천합니다. 빈도 분포입니다. 2회 이하 출연번호 2개, 3회 이상 출연번호 4개입니다. 예상했듯이 균형 흐름에서 빈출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보너스 번호는 10번대 출연입니다. 예상 마킹 부분을 참조 바랍니다. 번호 주기 현황표입니다. 주기 평균 비율은 2대 3대 1 비율입니다. 중단 주기 흐름에서 고르게 퍼진 흐름입니다. 미출 번호입니다. 6주에서 12주에 이르는 분홍주기 그룹 번호가 많이 누적돼 있고 3주기 번호가 2개로 매우 적어졌습니다. 적색 그룹 번호가 소폭 증가했습니다. 당첨번호 주기분포입니다. 단주기에서 중장주기 쪽 흐름입니다. 18주간 출연 횟수 고려해 제외주기 산정을 했으니 참고 바랍니다. 총합주기 분석입니다. 차트에서 총합은 상승하고 주기도 상승했습니다. 변화 흐름에 따라 예상 이동 범위 추정을 참고 바랍니다. 델타 분석입니다. 40에서 43으로 확장했습니다. 다음 회차 예상 델타는 44에서 35로 예측합니다. 5, 6 구간에서 소폭의 낙폭이 예상됩니다. 당첨번호 다섯 번째로 높은 수와 여섯 번째로 높은 수의 거리가 가까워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당첨번호 출연주기와 이월수입니다. 이월수 1개이고 연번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적색 그룹 번호 2개 출연했습니다. 당첨 삼사망은 왼편 중하단 부분입니다. 예상과 반대되는 부분입니다. 중첩수 2개 나와 총 6개입니다. 다음 회차 중첩수는 1개 이하를 추천합니다. 5회차 중 4회차 평균 합과 주기는 모두 평균대에 있습니다. 다음 회차 예상 삼사망은 세로로 우측 상단 부분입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성을 기울여 엑셀 가계부, 일명 샵매눌 개발 중이니 5월 초에는 무료 배포가 가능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다운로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